이렇게 단위원에서 삼각비 값 보는 것도 이제 길이를 삼각비로 표현하는 거죠. 되게 질문 많이 들어오는 문제 중에 하나인데 항상 이제 곧 죽어도 분모의 숫자를 넣겠다라는 마인드로 보면 돼요. 분모가 1이 되게끔 표현하겠다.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. 자, 지금 BD의 길이를 표현을 해주라고 했는데 BD의 길이는 지금 1에서 AD를 뺀 거죠. 그러면 우리는 이제 AD를 삼각비로 표현을 하면 되는 거잖아? 근데 AD의 길이라는 게 항상 분모가 1인 걸 기억하라 그랬죠? 분모가 1인 거. 그러면 AD의 길이가 이거분의 이거죠. 그러면 얘는 코사인 35도죠? AD가 코사인 35도니까 BD는 1 빼기 코사인 35네. 3번이죠. 이어서 두 번째 문제도 볼게요. 자, BC의 길이 항상 곧 죽어도 분모의 숫자가 오게끔 하라 그랬어요. 자, 분모에 2가 오게끔 하고 보면요. 자, BC라는 게 지금 이거분의 이거 하면은 코사인 X가 2분의 BC예요. 그쵸? 지금 BC의 길이를 나타내라고 했으니까 BC는 양변에 이제 2를 곱하면 2 코사인 X가 되겠죠? 3번. 다음 문제. 자, BD의 길이는 또 이제 항상 숫자를 먼저 떠올려. BD는 뭐에서 뭘 빼준 거냐면 1에서 5B를 빼준 거죠. 항상 이제 숫자를 떠올리면서 숫자랑 어떤 관련이 있는지를 먼저 짚으면 돼. 그러면은 BD가 1 빼기 5B인데 그럼 5B를 내가 어떻게 표현해 줄 거냐는 말이야. 5B를. 분모가 1로 생각하라 그랬죠? 그러면 코사인 알파가 1분의 5B죠? 코사인 알파. 1 빼기 코사인 알파가 BD의 길이가 되겠죠? 4번이네.